이천이십사 년도 IMO 삼 번 조합 문제인데 문제 자체는 아주 간단한데 이걸 증명하는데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수학 천재들의 멘붕을 가져온 문제에 대해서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문제는 그 삼 번 문제는 약 육백 명, 육백 명 중에서 오백일 명이 포기, 거의 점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 학생도 실제는 두 명이 매우 우수한 성적을 받았어요. 을 받아서 아주 좋은 결과 전체에서 오 등, 칠십육 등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었는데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 아, 영 점을 받았죠. 그래서 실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보면 알겠지만 문제는 굉장히 간단한데 그걸, 그러니까 수학이 간단한 것을, 즉 자명한 것을 증명하는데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그런 것을 우리가 증명하는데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 그래서 그 양의 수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엔이 있는데 우리가 피보나치 시퀀스는 앞에 두 항의 합을 써서 만드는 것이 피보나치 시퀀스죠. 근데 우리는 에이엔은, 에이엔은 바로 일 항부터 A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중 에이엔의 빈도수 똑같이 나온 것의 횟수를 갖다가 우리는 에이엔으로 정의하면 이 짝수차 또는 홀수차 항이 실제 나중에 어떤 주기적이 됨을 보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간단히 예를 좀 봐야 되겠죠. 우리가 이 패턴이 어떤 모양인지 먼저 봐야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초기 조건에 따라서 이건 뭐 없어도 좋고 뭐 다섯 개, 뭐 유한개가 있으면, 즉 여기는 이제 삼이 지금 처음에 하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삼이 하나니까 일, 그다음에 일이 두 개니까 이, 이가 세 개니까 삼. 이와 같은 식으로 우리가 아, 앞에 것의 항의 빈도수, 누적 빈도수라고 할까? 이와 같이 정의돼서 만든 수열이 바로 여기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엔인데 이런 것은 짝수항과 홀수항들이 결국에서는 둘 중에 하나는 적어도 주기적이 됨을 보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쭉 하다 보면은 이런 어떤 수열이 되겠죠. 근데 이런 수열 갖다가 우리가 아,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 뭐 물론 제가 낸 건 아니지만 여러 사람 중에서 이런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내 가지고 이걸 어떤 패턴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죠. 즉 우리는 이런 걸 어떻게 패턴을 찾는가 하면은 이런 쭉 수열을 뭐 에이티, 에이티 마이너스 이렇게 평면 엑스와이축의 좌표로 이렇게 만들어요. 즉 일, 이 같으면 일, 이, 얘는 이, 삼 이런 식으로 엑스와이축에 옮기니까 이런 수열들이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가 하면 다음 같은 모양을 좀 하고 있어요. 그렇게 초기 조건, 그러니까 이, 일, 이, 오, 삼은 주어져 있죠. 그 다음에는 일이 나오는데 일이 바로 뭐가 됩니까? 일, 이에 즉 엑스좌표가 일이고 와이좌표가 이인 여기 이제 처음에 일이 온 것이죠. 그 다음에 이, 삼 이런 식으로 나머지 것들 이렇게 쭉 와서 좌표 쪽에 옮기니까 이런 수열들이 이런 아주 우리가 보기 좋은 모양의 패턴을 가지고 있죠. 근데 더군다나 보면은 이런 모양 패턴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일정한 주기를 가짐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걸 또 증명해야 되는데 이 증명은 쉽지가 않았어요. 저도 여러 번 고민했는데 하여튼 대단한 학생들이 많아요. 이걸 갖다 기가 막히게 증명한 건데 한번 보도록 하죠. 그러면 여기서 기본적으로 어떤 팩트를 우리가 좀 확인을 좀 할 필요가 있겠죠. 아까 그런 팩트가 있는데 충분히 큰 n에 대해서는 이렇게 K, 무한히 나오는 것이 이제 K가 되는데 여기가 무한히만큼 좀 나머지 큰 수들은, 큰 수들은 유한번 나오고 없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monotone decreasing theorem에 의해서 나중에 주기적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충분히 큰 m에 대해서 바로 이런 모양이 되는데 이걸 이제 증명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떤 정수는 무한번 나타난다라는 거죠. 어떤 여기서는 일, 이, 삼, 사, 오가 무한번 나타나겠죠. 그 다음에 x가 m보다 크면은 x의 누적 빈도수는 계속 뭐 여기 쌓인 것을 우리가 누적 빈도수라고 하죠. 이렇게 하나하나 쌓인 그 개수를 갖다 누적 빈도수가 얘는 십, 얘는 십이, 십이, 십, 얘는 십일 이렇게 이런 것이 누적 빈도수라고 하면 x 충분히 크면 엠 마이너스 일보다 작게 된다라는 거죠. 한번 증명을 좀 해보죠. 그래서 첫 번째 증명, 우리는 어떤 무한이 무한번 나타난다. 근데 그런 어떤이거든요. 어떤 적당히. 그런 것이 없다라고 가정해보죠. 즉 모든 정수가 유한번 나타난다고 하면은 모든 정수는 유한번 나타나니까 유한번 나타나고 다시 m은 무한히 커지는 거니까 여기서 n이라는 것은 무한대로 그런 거니까 계속 유한번 나타나고 사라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새로운 정수가 계속 생기겠죠. 그럼 새로운 정수가 나오면 우리는 에이엔이라는 것은 에이엔이라는 것은 그 앞에 항에 있는 수열의 바로 앞에 것에 누적 빈도수니까 새로운 게 처음 생겼으니까 그다음 무조건 일이 나오겠죠. 그래서 일이 어떻게 됩니까? 무한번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모순이 되니까 적어도 아, 어떤 정수가 무한번 나타나는 것이 반드시 있다. 실제 그런 건 유한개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x가 또 n보다 큰 모든 x에 대해서는 x의 누적 도수는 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어떤 x에 대해서 최초로 x보다 큰 건데 그놈이 n번 등장하는 것이 모든 것이 이런데 그렇지 않는 것이 존재한다 라고 하면 또 우리가 이제 모순을 찾아내면 되겠죠. 그럼 엑스 원, 엑스엔 중에서 엑스엔의 누적 도수가 n보다 크거나 같은 것이 존재한다 라고 한번 보죠. 그러면은 그 x가 이와 같이 한 번, 두 번, 이렇게 n번 점점점에서 이걸 갖다 아이엠, 아이투, 아이투, n번 나타나겠죠. 그렇다는 것은 이 표현이 바로 뭡니까? 이것이 비아이원이 엑스 원, 비아이투도 엑스 원, 비아이엔도 엑스 원이었으니까 이런 모든 수열은 전부 다 뭐가 나타났으니까 이 m개의 수열에서 바로 m개의 정수 비아이 원, 비아이 투, 비아이엠은 모두 누적 빈도수가 x. 그런데 m보다 작은데 n보다 크다라고 하고 최초, 최초라는데 그보다 작은 비아이 원 같은 것이 이미 n번을 나타냈으니까 모순이 되겠죠. 그래서 충분히 큰 m에 대해서 그보다 큰 모든 x의 누적 도수는 누적 빈도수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좋겠죠. 자주 나타나는 것이 엔 마이너스보다 작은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일, 이 번에서 무한히 많이 나타나는 정수는 유한개가 된다. 그것의 최대값을 우리는 K로 이렇게 지칭을 하죠. 그래서 이런 건 여기서는 K가 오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에이엔이 그래서 n보다 크면은 A의 엔 마이너스 일은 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팩트와 더불어 우리가 증명하기 전에 한 예를 가지고 보조정리 우리가 증명하고자 하는 것을 먼저 간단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어떤 수열에 대해서 우리는 뭐를 증명, 이렇게 주어졌을 때 수열이 일이 계속 나오고 사, 오, 삼, 이 이런 규칙적으로 나오고 이런 규칙적으로 나온다라는 걸 우리는 이제 증명을 좀 하고 싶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뭐를 증명하고자 하는가 하면은 맨 먼저 여기 십삼이 이제 중간에 나오는 게 이렇게 십삼이 나와요. 그러면 십은 큰 수고 삼은 작은 수예요. 그래서 작은 수가 십, 즉 이 십을 기준으로 해서 십 회 이상 나오는 그런 작은 수의 개수를 우리는 여기서 먼저 확 증명을 좀 하고 싶어요. 즉 십 이상 나오는 개수는 일, 그 다음에 이, 또 일, 뭐 십삼이니까 실제 작은 수는 일, 이, 삼이 되겠죠. 요거의 개수가 삼이 되겠죠. 그래서 어떤 큰 수와 이제 큰 수가 되겠죠. 작은 수가 G 다음에 점점점에서 여기에 H가 나오는데 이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작은 수의 개수, 즉 작은 수가 G 이상 등장하는 작은 수의 개수가 바로 여기 H를 항상 의미한다 라는 것을 먼저 증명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는 이 수열을 갖다가 다시 오른쪽에 좀 크게 쓰면은 여기서 우리는 뭐 작은 수가 등장하는데 이렇게 작은 수가 삼과 삼 어떤 주기로 등장한다라는 걸 이제 증명하고 싶어요. 그 삼이 이제 일부터 오까지가 작은 수가 될 텐데 여기서는 작은 수가 되겠죠. 다시 한번 나타난 이 최소의 주기가 어떻게 일반적으로 나타나느냐라는 걸 증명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이 삼을 에이아이, 에이제이가 또 에이아이와 같은 작은 수가 나타났을 때 이 안에 작은 수들은 기껏해야 나타나면 한 번밖에 나타나지 않는 경우 A의 아이 마이너스 이가 또 작은 수가 되겠죠. 이 아이 마이너스 이가 에이아이와 에이제이 사이에서 반드시 한 번 더 나타나서 모든 작은 수가 이렇게 규칙적으로 일, 사, 오, 삼, 이 마찬가지 또 여기 일, 사, 오, 삼, 이 그래서 어떤 주기적인 패턴을 갖는다라는 것을 증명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먼저 첫 번째 보조 정리를 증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큰 n, n prime에 대해서 a n prime 다음에 나타나는 큰 수 g, 그 다음에는 이제 작은 수가 되겠죠. 그래서 지에이치가 나오는데 요 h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면 요 이전에 나타나는 어떤 작은 수들이 있는데 그 작은 수가 G번 이상 등장하는 그런 작은 수들의 개수와 같다. 아주 중요한 어떤 팩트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럼 간단히 보도록 하죠. 그래서 어떤 수열이 이와 같이 충분히 큰 n-에 대해서 an 다음에 g가 오는데 g가 이렇게 큰 수가 있으면 g 다시 이제 우리가 이제 엑스와이 좌표 표기하면 지에이치가 있으니까 우리는 지에이치 이렇게 표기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G 다음에 H가 오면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그러니까 G가 몇 번 나타나고 있어요? H번 나타나니까 여기 G가 첫 번째, 두 번째, H번 이렇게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G 이전에는 이것은 엑스원이 G번, 엑스투가 G번 나타났겠죠. 그 다음에 엑스에이치가 G번 나타난 이런 관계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K는 역시 최대값이 되고 무한히 나타나는 것. 그래서 엑스원이 어떤 이렇게 G번 이상, 뭐 G번 나타나죠. 엑스투도 역시 G번 이상. 그 다음에 엑스에이치도 또 G번이 나타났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런데 우리는 이 엑스아이 중에서 중간에 어떤 i가 있어서 이 엑스아이가 G번, G 플러스 일 번, 점점점에서 뭐 G 플러스 뭐 I번까지 K번, K가 아니라 뭐 L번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겠죠. 즉 어떤 지엑스아이는 이렇게 해서 G번이 아니라 G번보다 더 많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G번 이상 나타나는 여기 엑스 투, 엑스 원, 엑스아이, 엑스엔들은 어떤 K값이니까 이것들은 우리가 작은 수가 되겠죠. 이 작은 수와 개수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 나타나면 H라는 것은, H라는 것은 G 이상 다음에 등장하는 작은 수 전체 이것들의 집합과 같다. 집합의 개수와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H는 바로 아, 이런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에이치의 값과 같다. 그래서 H는 G번 이상 등장하는 작은 수들, 작은 수 일부터 K까지죠. 이것의 개수와 일치한다라는 보조 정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마이너스 이는 에이아이에서 제이 마이너스 번 어떤 작은 수와 같게 된다. 실제 이제 예를 통해서 보면 이렇게 나타나요. 그래서 그걸 직접 증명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어떤 집합인가 하면은 에이아이에서 A의 I 플러스 일 점점점점에서 A의 J 마이너스 일, 여기 어떤 큰 수도 있고 작은 수도 있는데 에이아이 마이너스 이가 여기 속하니까 최대 나타나면 한 번 더 등장하니까 하나가 더 생긴다 이 말이죠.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 보면은 우리가 이런 수열을 화살표 쭉 나타냈죠. 그래서 아이 마이너스 일, 아이 마이너스 일, I, J 마이너스 일, J 마이너스 일, 에이제이. 근데 에이제이가 A하고 같다 했으니까 이 두 개 작은 수 사이에 작은 수가 하나만 있으면, 하나만 있으면은 바로 A의 아이 마이너스 이라는 건 여기 어떤 작은 수의 어떤 수와 같게 된다라는 증명입니다. 우리는 K를 갖다가, K를 갖다가 유한, 무한번 나타나는 가장 큰 정수가 우리가 K라고 한다면은 I와 J는 큰, 충분히 큰 수니까 에이아이와 에이제이는 바로 이런 작은 수 값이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는 그 대문자 I를 갖다 어떻게 표기를 하는가 하면 어떤 작은 수들의 집합인데 아, 누적 빈도수가 아이 마이너스 일 이상인 것, 즉 대문자 I는 이 구간에서 A 누적 빈도수가 에이 마이너스 일 이상인 작은 수들의 집합, 마찬가지 J도 우리는 그 일부터 제이 마이너스 일까지의 누적 빈도수가 A의 제이 마이너스 일 이상인 작은 수들의 집합이라고 우리가 정의를 하죠. 근데 앞 정리에서 우리는 쭉 해서 뭐를 했습니까? 점점점점에서 G가 나오고 그 다음에 H가 나오면은 요 H라는 것은 여기 이전에 누적 빈도수가 G 이상인 작은 수의 개수가 우리는 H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I가 일부터 I 마이너스 누적 빈도수가 아이 마이너스 일 이상인 작은 수들의 집합이니까 우리는 I의 개수는 바로 에이아이가 되고 J의 개수는 에이제이가 되겠죠. A가 즉 A의 아이 마이너스 일 다음에 에이아이가 오니까 이게 바로 여기서 요 역할을 하는 거죠. 에이아이라는 것은 이전에 아이 마이너스 일 이상인 작은 수들의 개수가 되니까 바로 I가 에이아이가 되고 에이제이가 바로 J의 원수의 개수가 돼서, 근데 가정에서 두 개가 같다니까 I와 J의 원수는 원수의 개수는 같겠죠. 더군다나 우리는 A의 아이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A의 아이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I의 원수는 들어가겠죠. 왜 A, 아이 마이너스 이라는 건 뭐가 됩니까? A 아이 마이너스 이는 에이 아이 마이너스 일인데, 즉 이 말은 뭐가 됩니까? 점점점에서 A의 아이 마이너스 이의 누적 도수가 A의 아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 이상의 작은 수라고 했으니까 A의 아이 마이너스 일은 I에 속하고 A의 제이 마이너스 일은 제이 마이너스는 J에 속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뭐를 증명하고자 하는가 하면은 바로 요 녀석이 여기에 속한다. 즉 A의 아이 마이너스 이가 J에 속한다라는 것을 보이면 바로 여기 속하는 거니까 아, 작은 예, 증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의 제이 마이너스 이가 아이 원에 속하지 않는다 라고 해보죠. 그러면 아이 원에 속하지 않는다는 건 무슨 소리입니까? 여기 같이 누적 빈도수가 A의 아이 마이너스 일보다 같으나 크면 여기 속하는데 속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더군다나 최대 한 번 등장하니까 한 칸이 더 찍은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A의 일부터 여기는 아이 마이너스 제이 마이너스 일까지는 하나 더 크니까 이거보다 같지 않고 작으니까 A의 제이 마이너스 일은 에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겠죠. 즉 다시 말하면은 이 집합은 당연히 일부터 I 마이너스 제이 마이너스가 더 크니까 I는 J보다 더 크겠죠. 그런데 이 말은 뭐가 됩니까? A의 제이 마이너스 이는 J에는 속하지만 I에는 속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원소 개수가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되면 차이가 나니까 모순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A의 제이 마이너스 이가 I에 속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A의 제이 마이너스 이가 I에 속한다라는 건 뭐가 됩니까? A의 여기 일부터 아이 마이너스 일 구간에서 A의 제이 마이너스 일의 누적 빈도수는 아, 요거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요거, 즉 요것이 I에 속하니까 A의 제이 마이너스 일이 A의 아이 마이너스 일보다 이제 크거나 같겠죠. 그것은 A의 제이 마이너스 일까지의 누적 빈도수가 A의 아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하나가 더 크다라는 것이죠. 한 개가 더 나타나니까. 왜? 두 번째 조건에서 작은 수의 값은 최대 한 개 나타나는 거니까 제이 마이너스 일에서는 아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즉 다시 말하면 I와 J가 집합이 같다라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은 우리는 어떻습니까? A의 아이 마이너스 일이 J에 속한다. 이 말은 또 제이 마이너스 일과 아이 마이너스 차이가 일밖에 안 되니까 어떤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까? 이 구간에서 A의 제이 마이너스 일이 J에 속한다는 건 J는 바로 일부터 J까지 누적 빈도수가 아이 마이너스보다 더 크니까, 근데 최대 한 번만 등장하니까 어떤 여기 작은 수가 있으면 요 작은 수와 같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는 두 개의 중요한 보조 정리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홀수나 짝수차 항들이 적어도 하나 주기적이 됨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충분히 큰 n에 대해서 에이엔을 갖다가 일부터 k까지, 그러니까 작은 수가 되겠죠. 일부터 k 무한히만 있는 작은 수 또는 작은 값 에이엔에 대해서 우리는 피엔을 갖다가 에이아이와 그 A의 n 플러스 피엔이 되는 가장 작은 정수를 피엔. 이것도 물론 뭐가 됩니까? 작은 수가 되겠죠. 또다시 즉 에이엔 다음에 나타나는 작은 수, 작은 구간을 우리는 피엔이다. 즉 i라는 것은 어, n보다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피엔보다 작은 값 이렇게 해놓죠.
그래서 즉 다시 말하면 에이엔과 에이아이가 나타나는데 또다시 작은 수가 나타나는 가장 작은 최소 구간을 우리는 피엔이다 이렇게 정의하죠. 근데 특히 i가 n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는데 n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실제 여기가 n이 있고 n 플러스 일. 즉 여기서 피엔이 일이 될 수는 없겠죠. i가 여기서 n보다 크고 요거보다 작으니까 이런 경우는 안 되겠죠. 그러면 여기 n 플러스 이 이상의 여기에 n 플러스 피엔이 나타난다라는 말이죠. 그렇다는 것은 요놈이 바로 뭐가 됩니까? a의 n 플러스 피엔이 바로 에이아이가 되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즉 i가 n보다 더 크면은 에이아이 마이너스 이라는 건 적어도 두 칸이 밀려오겠죠. 한 칸, 두 칸 넘어오면은 바로 뭐가 됩니까? n 이후로 나타나는 n 이후로 나타나는 두 번째 작은 수가 되죠. 근데 우리는 피엔이라는 것은 여기 작은 수가 나타나고 또다시 작은 수가 나타날 수 있는 최소의 구간이라는데 이게 작은 수가 한번 더 나타나는 거니까 있을 수가 없겠죠. 모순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로 n은 i가 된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따라서 i는 n이 되고 그렇다면은 이제 이런 쭉 수열이 있으면 우리가 이것은 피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피엔이라는 것은 에이엔부터 다시 에이엔이 나타나는 두 번째로 나타나는 작은 수의 구간을 피엔이죠. 근데 실제 피엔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여기까지는 구간이 이렇게 되니까 우리는 항상 뭐를 알 수가 있습니까? 모든 n에 대해서 피엔은 피의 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죠. 같을 수도 물론 있고 피의 n 마이너스하고 이것이 파란 선이 요거와 같게 되면은 같고 아니면 두 개 이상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피엔, 피엔 플러스 피엔 플러스 사 이렇게. 그런데 최대값은 K의 두 배가 작은 수가 무한히 나타나는 건 K니까 이케이보다는 작겠죠. 그래서 우리는 단조 수렴 정리, monotone convergence theorem에 의해서 피엔, 피엔 플러스 피엔 플러스 사라는 것은 어떤 상수를 수렴하거나 아니면 부분 주기수를 갖고 있다라는 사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결국에서는 어떤 이 수열의 홀수 번째나 또는 짝수 번째 항들이 어떤 주기적인 성질을 갖고 있다라는 사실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